안녕하세요. 댄싱 괴물 율무 로라입니다. <laughs> 여기는 뚝섬 유원지예요. 점심을 먹기 위해서 성내동에 있는 강풀 만화거리로 가고 있습니다. 강풀 만화거리는 얼마 전에 백종원의 골목식당에 나왔었어요. 오늘은 나름 부지런히 움직였어요. <laughs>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오늘의 교훈. 그럼 성내동 더짬뽕 얼마나 맛있는지 제가 한번 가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랑 함께 가보실까요? Let's go! 잠실 롯데타워가 잘 보이고 있어요. 미세먼지가 보통인 날이죠. 날씨는 약간 흐리지만 여러분들이 댓글로 많이 걱정을 하시는데 추운 날 타지 마라, 미세먼지 많은 날 타지 마라, 도로에서 타지 마라 등등 위험하다고 걱정을 많이 해주시는데요. 제가 거의 20년 동안 그렇게 위험하다고 아무것도 안 하고 살아와가지고 완전 애어른이 됐어요. 음식도 튀긴 거 먹지 마라, 살찌는 거 먹지 마라, 몸에 안 좋은 거 다 먹지 말라 그래서 안 먹고 자라가지고. 안녕하세요. 아, 네. <laughs> 화이팅! 눈이 오네 갑자기. 이게 무슨 일이야? 오늘 눈 온다는 소식은 전혀 없었는데? 근데 그렇게 살다 보니까 눈이 갑자기 너무 많이 오는데? 아니, 오후부터 날씨 갠다고 이래가지고 나왔는데 이게 무슨 일이야? 아무튼 그래서 음식 맛도 모르고 평생 아무것도 안 하고 살아와가지고 아무것도 할 줄 모르는 완전 바보가 됐어요. 항상 옆에 있는 사람한테 의지하고 어렸을 때부터 이것저것 많이 하고 경험해봤어야 되는데 지금 너무너무 후회가 돼요. 그래도 이제라도 이것저것 경험해볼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아, 이놈의 날씨, 이거 날씨 정보 믿을 수가 있어야지. 갑자기 눈이 와, 어떡해. 아, 진짜 내 인연 가만두지 않겠다. 부글부글. 한강이 얼어 깡깡 얼었어요. 지금 눈 오는 거 보이나? 살짝 보이죠? 아무튼 빨리 일단 도착해서 밥부터 먹어야 되니까 빨리 가볼게요. 서노동 가는 길로 빠져야 돼요. 여기서 빠져야 되는데? 여기 어떻게 올라가야 되지? 여기로 올라가면 되나? 눈이 비로만 바뀌지 않았으면 좋겠다. 제발. 다리야.
거의 다 왔다. 어서와. 강풀 만화거리. 너무 골목으로 왔는데 이건? 여기 아닌 것 같아. 맞나? 바닥에 별이 그려져 있긴 한데. 반짝반짝 작은 별. 거의 다 왔어. 안 돼. 찾았다. 더짬뽕. 짠. 되게 좁다. 아저씨, 백종원 아저씨랑 같이 사진 찍은 것도 나밖에 없다. 주문하는 거예요. 짬뽕이랑 반찬 셀프. 지금 시간 1시. 눈이 오는데도 사람들이 많이 왔음. 옛날에 짬뽕을 되게 좋아했었는데 요즘에는 짜장면이 다 맛있더라고. 여기는 짜장면은 없어. 약간 아쉽긴 한데 미니 탕수육도 있어가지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방송에서 본 거보다 되게 조그맣다, 가게가. <laughs> 테이블 6개 정도 있고. 근데 여기는 골목이 있어가지고 주차하기는 좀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여기 뒤에 주차하는 공간이 있긴 있는데 한 대, 두 대 이 정도만 있는 것 같고, 역시 골목식당은 자전거를 타고 오는 게 짱이라는. 제가 말한 대로 그 입문형 자전거를 사셨으면은 한 5, 60만 원 들었을 텐데 이게 자전거를 200번 정도 타면은 자전거 값을 뽑아요. 그 다음부터는 교통비를 버는 셈이 되는 거임. 체력도 늘고 살도 빠지고 교통비도 벌고 얼마나 좋아. <laughs> 옛날에는 주차하는 것도 어렵고 서서 기다려야 되니까 맛집은 잘 안 다녔는데 자전거 타고 다니니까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아직도 기다리는 거는 못하겠어. <laughs> 다행히 오늘은 눈이 오고 그래서 그런지 안 기다리고 먹을 수 있어. 사장님 화면이랑 똑같이 생기셨다. 어? 이상하다? 이거 내 거 같은데? 아닌가? 역시나. 짬뽕, 미니 탕수육. 일단 냄새가 너무 맛있어. 근데 여기 있는 걸 맛있어. 국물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네, 하나 받아가지고 점심에는 아깝다.
음.
내가 좀 더 오래 있으면 나중에 글로 오면 되잖아.
약간 매콤한데 맛있다. 보면은 홍합이랑 고기도 많이 들어있고 버섯이랑 게 다리도 들어있어. 이것저것 되게 많이 들어있네. 해물이랑 부추랑. 면은 되게 얇은 편. 나는 얇은 면 좋아하는데 여기 내가 좋아하는 면이다. 잘 먹겠습니다.
없으니까 괜찮아.
둘, 셋, 넷, 다, 여섯, 여덟, 아홉 개 정도 들어있는 것 같아요. 전에는 부먹을 절대 안 해서 먹었는데 요즘에는 다 맛있어. <laughs> 찍먹이나 부먹이나 다 맛있어. 부먹을 싫어했던 이유가 이게 튀김이 눅눅해지니까 싫어했는데 고기가 먹어도 먹어도 끝이 안 나. 짬뽕에 고기가 이렇게 많이 들어간다고? 지금 반 정도 먹었는데 아직도 고기가 이렇게 많이 들어있어. 1시 넘어서 왔으면 못 앉을 뻔했다. 역시 부지런히 움직여야 돼. 다 먹었어요. 커피 후식.
아주 문자는 왔는데.
이발소도 있어. 추억이 흐르는 이발소. 20대 청춘으로 들려드립니다. 여기가 그 김여사네 국수집이다. 약간 김밥 한 줄 포장해주기.
Are you listening? In the lane, snow is glistening. A beautiful sight, we're happy tonight, walking in a winter wonderland. Gone away is the bluebird, here to stay is the new bird. He sings a love song as we stroll along, walking in a winter wonderland. In the meadow we can build a snowman and pretend that he is Parson Brown. He'll say, are you married? We'll say no, man. But you can do the job while you're in town. Later on, we'll conspire as we dream by the fire to face unafraid the plans that we've made, walking in a winter wonderland.
이제 만화거리 구경도 다 하고 집에 돌아가야겠어요. 어느새 눈이 그쳤어요. 오늘 더 짬뽕 평을 하자면 야채랑 고기 그리고 해산물이 되게 많이 들어가 있어서 맛있었어요. 약간 매콤한데 짬뽕은 역시 매콤한 맛이죠. <laughs> 저는 비교를 할 때 항상 저희 집 근처에 있는 음식점이랑 비교를 하는데 우리 동네보다 맛이 없으면 일부러 여기까지 찾아올 필요가 없는 거잖아요. 가격은 여기가 조금 더 비싼데 안에 들어있는 해물 같은 것도 많고, 근데 저희 동네도 되게 맛있거든요. <laughs> 근데 고기가 많이 들어있진 않아요. 그런 점이 마음에 들었고, 그 미니 탕수육이 있다는 점이 되게 메리트가 있는 것 같아요. 탕수육도 먹고 싶고 짬뽕도 먹고 싶을 때 오면 좋을 것 같고, 두 개 같이 먹으니까 엄청 배불렀어요. 짬뽕 하나만 먹으면은 약간 모자랄 수 있는 양인 것 같아요. 물론 성인 남자 <laughs> 기준. 찰칵. 아무튼 그래서 누가 이 성내동 더짬뽕 맛이 어땠냐 하면은 맛있었다고 할 거예요. 특이하게 짬뽕에 고기가 되게 많이 들어있다는 거 한 번쯤 와볼만 하다. 그리고 밥 먹고 나서 이렇게 만화거리도 구경할 수 있으니까 일석이조? 너무 예쁜 것 같아. 그냥 평범한 거리인데도 이렇게 그림이 그려져 있으니까 뭔가 더 특별해지는 느낌?
겨울에는 역시 구경하고 이런 건 좀 아닌 것 같아. 너무 추워. 서울 국제 크로스컨트리 스키 대회가 있대요. 시민 체험도 있어. 1월 26일부터 27일까지. 스키 나 한 번도 안 타봤는데 체험 한번 해보고 싶다. 저 위에 올라가면은 썰매장도 있어요. 저렇게 한강 뚝섬 눈썰매장이 있어요. 당신만의 바보가 되고 싶습니다. 그럼 다음에 봐요. 안녕.